그냥 세이브하죠. 체임버님 세이브하죠.
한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남자가 세이브가 어딨냐?
빼빼빼빼빼빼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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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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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요.
<laughs> 싸우지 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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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아니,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여기 서든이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 <laughs>
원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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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매.
<laughs>
야, 얘들아 반갑다. 화이팅 화이팅.
Hi hi.
누구세요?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아, 똥 좀 싸고 올게.
출동 화이팅 화이팅.
아, 얘들아 화이팅. 내가 이거 뭐야 미드 볼게.
아이, A 가세요.
오케이.
텐션이 미쳤다.
화이팅.
플레 제가 바랄게요. B 다 뚫리고 있는데요.
키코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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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나필 레이나필.
Z 보자. 오.
내 화면 봐, 내 화면.
첫발 놓치고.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오케이, 완벽하니.
하나 짤, 둘 짤.
오케이.
잘 봤어.
야, 빨리 해체하자, 해체하자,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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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메인 둘. 해체해봐. 아, 해체하지 마, 해체하지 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개돌가 개돌가.
해체, 해체, 해체.
뒤에 뒤에.
해체, 해체, 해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우, 깨비 깨비.
가폭이야, 못해. 해체.
잡아 빨리.
아우.
Good good.
나이스.
내가 다 했다.
잡았어요.
You can do it. 오케이.
확실하잖아.
아, 팀 확실하잖아. 잘하잖아, Z.
야, 제때야, 너 좀 한다?
예.
깔끔하게 벌레 컷 한번 해줄게.
확인 확인.
B예요.
오케이, 나 삐 빼고 갈게.
어 잠깐만 B 와줘.
왔어 왔어.
확인 확인.
아, 아이, 나 무서워.
돌려 돌릴 것 같아요. 제 A A 갈게요.
아이, 안 돌릴 것 같아.
A 갈게요.
아하.
믿을게.
아무리 봐도 돌릴 것 같아요.
하나는 보냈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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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공용진.
아이, good good. 얘들아 화이팅.
<laughs> 화이팅.
아하.
예. A A A A.
에이, 에이.
오케이 오케이.
인듯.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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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달려갈게, 달려갈게. 야, 뭐, 어.
레이즈 백십, 사이퍼 오십오.
하나 짤,
확실하네.
사이트 들어왔어요.
오케이. 사이트 설치 중.
사이퍼 오십오.
둘 짤.
스파이크 설치.
확인했어 확인했어.
소바님 드론이요. 소바님 드론이요.
후카 후카. 아 엘보 엘보 엘보. 아 엘보 아니구나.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디야 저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우, 깨비 깨비.
상자 뒤에 바비
어디 확인. 화이팅 화이팅.
기죽지마. 게임은 기세야.
오케이 오케이.
이제 밀리고 있는데요.
<laughs>
<laughs> 안돼 안돼. 내가 한번 내부 분열 일으켜볼게.
에이.
내부 분열 일으키면 안 되잖아.
예.
어, 음.
꼴등 갈구면 돼 원래.
그 꼴등이 난데?
쟤네 꼴등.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레이나가 아니고 레이즈 레이즈. 미안 미안.
야, 잠깐만, 잠깐만,
그거
나 B 빼고 갈게.
잠깐만, 잠깐만.
와, 사공칠공이면
이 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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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 왔어?
까지 나오는데. 사이트 진입했어요?
모르겠음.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아.
맞음.
돌, 돌린, 돌린 것 같긴. 소리 나요?
돌린 것 같음.
안 나.
아니, 아, 돌렸다, 돌렸다.
돌린 거 돌렸다, 돌렸다, 돌렸다.
A 빼고 갈게.
야, 아,
A 오세요.
B 남을게.
아하.
A입니다. A, A 소리 나요. 존나 많이 나요.
아, 오케이, A 갈게.
에, 골목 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이, good good. 완벽했다. 빠빽 됐다.
왜 이렇게 좋아?
예.
오케이.
레이나 한 번 더 갈굴게.
드디어 일 킬 하고,
아니 레이즈.
드디어 일 킬 했고, 나이스.
저쪽이야.
내부 분열 이렇게 해야 돼. 알게 모르게 저거 신경 쓰여 계속.
대, <laughs> 대부분이야, 개웃기네, 진짜.
도발, 도발.
잡을 것도 못 잡아 저러면.
오, 와줘, 와줘, 와줘.
아, B 빼고 갈게.
진짜 삐, 아, 빨리 와, 빨리 와.
엄막 좀요. 엄막이요. 빠졌어요. 메인으로 빠졌어요, 다.
야, 내가 잡으러 갈게.
각폭입니다. 각폭입니다. 각폭, 각폭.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각폭이에요.
야, 아, 맞아?
각폭. 나이스.
아, good good.
예, 혼서
잘하고.
바로,
있어요. 혼서, 혼서 먹으세요.
얘들아, 혼서가 뭐야?
혼돈의
혼돈의 사막.
그 좋은 거.
사막이요.
혼돈의 사막이 뭔데?
스킨 이름.
스킨이요, 스킨 이름.
아, 오케이 오케이.
에. 아, 이렇게 오인큐 하면 개재밌을 것 같은데, 계속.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리얼.
형이 서든 스나 유저야.
아, 오케이.
mid 없어, mid 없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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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나.
하나 잘.
오, 체임버님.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골목이다, 골목.
확실히.
메인으로 빠졌어요, 메인, 메인. 아직 있구나, 아직 있구나.
오케이, 나이스.
나만 믿어!
확실히 서든 유전, 서든 스나 유전 달라.
체임버님, X, X 눌러봐요, X.
아, 알아 알아. 체임버만 팠어.
안 돼, 안
여기 아무도 안 나오더라 나 때문에.
삐삐삐삐삐.
돼. 빨리 삐삐삐삐 뛰어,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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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미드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와, 뭐야 뭐야. 야, 뽀에 지렸다.
스파이크 설치.
A, A. Nice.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아니, 총, 총 많이 뺐어요, 총 많이 뺐어.
안 돼.
쟤네 전략적으로 하네.
에이, 나,
야, 플레 족밥이네.
나 죽을 뻔.
선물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 해체하세요.
시야 차단. 시야 차단.
Good good. 야야 뭐야. 야, 클로브야. 내가 이거 Vandal 줄게. Vandal.
그냥 내가 더 오래 살아버리면 돼.
오, thank you. 체임버 내가 사줄게.
아, 필요 없어.
아, 요청해.
돈 남는 사람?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오히려 안 좋아요.
팀플 지렸다. 화이팅.
아니 후반부에
오케이.
야, 다, 다 B, 다 B, 다 B, all B.
공격인데.
오케이 오케이. B 빼고 갈게.
아마도.
아니 아니야, B 몇 명밖에 안 왔어.
A 남을게요.
mid 보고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야, all B야, all B야. 그냥 와, 그냥 와, all B야.
아, 바로 갈게.
올비인 것 같아.
A A A
하나 짤.
A A A.
A, A, 형들 A.
브림 mid 있어요.
가는 중.
브림 mid였는데 A 갈 것 같아요. 어, 저 온다.
B로 가는데.
B다 B B다 B B B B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소바, 아이, 나이스,
짤 짤.
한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오.
명 더, 한 명 더.
떨어졌습니다.
위치 조커.
B요. 스파만 지켜요.
비지점 스파이크 발견.
우리 스파만 지킵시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우, 깨비 깨비.
아이고.
소바, 소바, you can do it, you can do it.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나이스.
그렇지. 아, 뽀록 지렸다.
뽀록이라니.
앞쪽 정찰 중.
오른 맞긴 해.
맞긴
이거 끝나면 나 버려줄 사람.
제때야 내가 사줬다. 제때야 근데 내가 사줬는데 네가 돈이 더 많다.
그거 오퍼 팔아보세요. 아니 아니 팔아.
안 팔려 안 팔려. <laughs>
<laughs>
던지면 안 팔리죠.
큰일 났다.
몰라, 파는 법 모르겠어. 그냥 해.
A인 것 같아요. 아, B네요.
어, 삐삐?
B 사이퍼 캠 있어.
A 있을게요.
그니까.
근데 A로 올 것 같아요, 뭔가.
mid mid 하나.
Mid 한 마리? 오케이, 아저씨.
mid 하나 더, mid 하나 더. 뒤치기 조심.
B B B B B.
그 옆치기 조심.
<laughs> 아니 아니.
옆.
갈치기 갈치기.
A설 A설.
A설 A설 A설.
에이사.
아, 아이고 브림 들어왔다.
스파이크 설치.
골목, 골목.
화살 갈겨봐.
지하 확보 중.
갈겨봐.
털패 한번 줄까요?
왼쪽 왼쪽. 와우.
와, 까비, 까비, 까비.
아, 뽀로 까비 뽀로 까비.
어, 까비.
까비 까비. <laughs> 사운드 개많아 B에.
총. 야, 올비, 올비.
B 빼고 갈게.
러쉬, 러쉬.
옆치기 조심.
빨리 와, 빨리 와.
야, 옆치기 조심해 레이나야.
확인 확인. 이거 무조건 B야.
좋았어.
옆치기 사운드, 뒤치기 사운드.
아.
아군이 한 명 남았.
아우 깨비 깨비.
우리 연막 한번 칠까?
아우 깨비 깨비.
까비, 까비.
좀 도와줄 사람?
체임버야 미안하다, 돈이 안 남는다.
아, 마샬이면 충분해.
오케이 오케이.
아, 개웃기네, 우리 팀. 너무 웃겨, 우리 팀.
집중해서 맞고 가자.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조심해라. 괴물 간다.
죽으셨다.
아우 깨비 깨비.
공수 교대.
얘들아 공격 화이팅 해보자.
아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첫 라운드 중요하다. 기선제압이다. 침착하게.
일선 서드릴게요.
그래서 일 선, 내가 이 선.
골목 골목 골목.
컷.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들어오세요. 아무도 없어요.
설설설.
설, 설해. 아니, 소바 설해.
수바, 수바설.
역시.
Main main.
메인, 메인.
야야, 두 마리 두 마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ood good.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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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야, 연막하네, 연막하네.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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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좋았어요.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내가 계속 누워있으면 살짝 건드려봐. 죽은 게 아니라 버려줄
이게 첫판 이겨야 아웃로를 살 수 있더라고.
큰 값보다는 작값이 나을 것 같아요.
이제 게임 끝났어. 왜?
뭐라고?
왜?
큰 값보다는 작값이 나을 것 같아요. 돈 안 나와요.
남자는 큰 갑이지.
아, 마, 라, 맞긴 한데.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알파노.
재미있게 놀자고.
여기.
재장전 중.
와, 체임버, 쌍남자.
내가 일단 mid 하나 바로 자를게.
오케이, 오케이.
잘리면 혼나요.
그게 다야?
하나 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제가 일선 쓸게요.
저쪽이야.
들어갑시다.
결점 플레이.
아, good good.
아이씨.
그냥 싹게 나.
Good good, 우리 팀 I like you.
네, 레이즈 한 번 더 갈궈주고.
재장전 중.
오케이, 오케이.
모두 행운을 비네 친구들.
빨빨 바로 털어주고.
하하. 내 카메라.
웬만하면 연막을 엿다 깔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와, 야, 뭐야, 오딘, 오딘. 야, 반샷. 개코 반샷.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칼빵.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저 또라이 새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저 칼찌당했는데요?
뭐야?
난장판이네. 아, 깨비깨비.
할까?
쟤네 이번에 총 다 샀다. 집중, 이번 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야 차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짤.
Nice nice
무결점 플레이.
아, good good.
nice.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이번 판 이겼으면 쟤네 이제 총 없어. Good good.
나이스, 나이스.
우리 한번 B 러시, 아니 B 러시 가실?
야, 나 B long 하나 바로 따줄게, 그럼. 딱대 기다려봐.
아니 오딘.
Good good.
적 사살.
오.
궁극기 준비 완료.
야, 세 마리 다 있어. 세 마리 다 있어.
재장전 중.
예.
천천히.
이거나 먹어라.
오는 거 잡아.
들어가요 들어가. 취약 취약
Good
오히려 들어가,
취약.
good.
들어가, 취약, 취약. 야, 궁 쓰자.
앞쪽을 정찰한다.
소바 궁 쓰자. 출발, 출발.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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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우, 깨비 깨비.
아 까비 까비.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야, 소바야, 근데 진짜 궁각이었다.
썼으면 이겼을 텐데.
리얼로다가.
내게 곧
아, 제인머니 요청하세요 요청하세요.
돈 남는 사람?
아니 아니.
좀, 좀 비싼데 해줘.
이건 아니야.
한 번만 해줘.
<laughs>
빨리 A 달리자.
한 번만 해줘. 아이, good good.
야, 제트.
여기 씨티랑 메인.
체임버님 빨리 가야 돼요.
오. 아, 돌리자, 돌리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그냥 세이브하죠. 체임버님 세이브하죠.
한번
빼 빼 빼 빼
남자가 세이브가 어딨냐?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빼 빼 빼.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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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마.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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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요.
<laughs> 싸우지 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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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아니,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여기 서든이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
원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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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매.
<laughs>
<laughs>
깨비깨비 종이 한 장 차이.
아, 이거를.
이걸 오퍼를 뺏기네.
이야.
아, 남자가 빠꾸가 어딨냐 진짜. 그건 안 된다 진짜 내 성격에.
이, 이제 B 가면 다 오빠한테 죽는 거예요.
아, B, 야, 야, 내가 자르고 올게. 미드.
조심해.
제 오퍼 자르고 올게.
아,
클로브님, 클로브님, 여, 클로브님
미드 오퍼야, 미드 오퍼 백 퍼센트야.
어, 그러니까 내가 자를게.
여기다가 여기 좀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핑 찍은다, 이 연막.
봐봐요, 봐봐요, 다 죽잖아요.
아, 내가 자를게. 기다려봐.
이거, 인버 차이야, 이거. 뭐, 저기 궁 있어, 인버.
돌려, 돌려, 돌려.
골목으로 가자. 그렇지.
골목.
제트 나이스.
나이스.
그래, 빨리.
너무 재밌잖아.
어.
아, 깨비 깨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good good.
나이스. 들어왔다, 들어왔다. 나이스
아, good
나이스.
제트.
good.
유나.
오퍼 버리자, 오퍼 버려, 차라리.
놔줘.
매치 포인트.
힘내 친구들. 거의 다 왔어.
여기 스파이크다.
이긴 거나 마찬가지라고. 좀 버려줘. 고마워요.
얘들아, 깔끔하게 이기고 가자.
확인 확인.
깔끔하게.
조심해라. 괴물 간다.
체임버는 빨리 가야 돼요. 지금 다 뒤지고 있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우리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 괜찮아요.
나 어디 안 간다니까.
해체합니다. 네, 졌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또 해냈군.
아저씨?
해체 어디야? 아, 깨비 깨비 깨비
아이고.
말
깨비.
안 먹네?
죽이려고들 난리군.
있어.
챔버 이거 가져가라 이거.
소바, 오딘 스킨 좀.
이거 가져가 이거. 쏘, 마샬 팔아 마샬.
돈 남는 사람 있어?
오딘, 오딘, 오딘.
야, 고마워.
아, 잠깐만.
에이, 소바님 오딘, 오딘 좀 주세요. 오딘.
얘들아, 나, 나 믿고 B 한번 어때?
잘, 잘 쓰면 돼.
내가 여기 진짜 잘라볼게.
Let's go let's go.
아, 지렸어?
오.
잘가. 운반자가 처치됐다.
어, 뭐야? 나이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어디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어디 봐요? 어디, 어디 봐요?
어디야?
퍼.
어디 봐요?
얘들아, 화이팅! 집중해!
각자 맡은 역할만
화이팅!
예?
잘하면 박살낼 수 있다.
아, 체임버님이 집중하세요.
별, 크크.
<laughs>
이거 재밌겠는데?
미드 갑시다. 미드, 미드 갑시다.
아, 미드 좋아.
불미드?
미드 아무도 없더라.
공격인데? 미드 가서 어디 가게?
일단 가고 생각해.
어,
일단 가!
강남 자식.
일단 무조건 질러. 밑, 여기 하이 미드 하나.
아.
재장전 중.
야, 레이나 반샷! 아니, 레이즈 반샷.
핑핑핑핑핑핑.
어, 연막샷.
아니, 에바잖아.
아우 깨비 깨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체임버님.
아우 깨비 깨비.
내가 미드 가지 말자 했잖아, 이 녀석들아.
아, 한 장 차이.
아니, 아야, 이.
야, 얘들아, 작갑 사도 돼 이제.
아, 그냥
쟤네 어차피 다 총 좋아.
끝났어. 에, 마지막 라운드인데.
아끼지 말고 그냥 다 사, 다 사. 아끼지 말고 사.
야, A 러쉬 뛰어, 그냥.
아끼지 말고 사, 그냥.
오케이 오케이.
그냥 다 사세요. 다 사,
야,
오케이 오케이.
다 사.
A 러쉬, A 러쉬.
아, 형 개빡갱 간다.
아, 스나 이대로잖아.
말 걸지 마봐.
야, 다 조용.
오케이.
앞쪽 정찰 중.
연막
드론 간다.
골목 하나.
눈먼 장님이 눈 감아라.
위치 조크.
재장전 중. 시야 차단. 가자. A에서 적 발견.
에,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쪽이야.
재장전 중.
박스, 박스. 사이트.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우 깨비 깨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됐네, 그냥.
아,
얘들아, 기죽지마.
연장이네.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기죽지마.
싹 다 사, 싹 다 사.
갈 사람이 어딨어?
아, 필살기 들었다. 좆됐다 이제.
어딘 사? <laughs>
내가 이것까지 안 할라 그랬는데 필살기 들었다.
다 오딘 들어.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야, 싸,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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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갈겨, 그냥 갈겨, 갈겨. 레이나가 해줘야 돼, 이거.
야, 화살 가봐. 화살.
에, 들어온, 에, 에, 각폭, 각폭, 메인, 메인.
궁극기 준비.
야, 굿굿 내가 다
Nice, nice, nice.
나이스.
했다.
오케이.
매치 포인트.
또 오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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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딘.
하나씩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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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알았지?
야, 네오 오딘 좀, 네오 오딘.
야, 우리. 어, 나도.
좀 버려줘. 고마워요.
뭐, 뭐, 뭐야. 무슨 오딘이야. 뭐, 뭐해.
어, 제트님, 나도 가면.
돈이 필요해. 고마워.
서부, 서부.
좀 버려줘.
아, 끝내라고요.
고마워.
뭐해 스킨 축이 새끼들아.
<laughs> 아, 이건 못
여기야.
체임버님도 드릴까요?
참지.
야, 우리 B.
아이, 남잔 노스킨이지.
B 천천히 뚫자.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시야를 훔쳐주지.
오,
어, 야, 우리 에이스 뒤졌다.
나 죽었어요.
함정이 파괴.
천천히 천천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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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우 깨비 깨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번 라운드 포기합시다.
선물이다.
나도 우리 팀 믿어.
됐네,
난 진짜 믿어, 우리.
좀만 왼쪽으로 붙어요, 좀만.
어, 난 믿고 있어 지금.
한 명 더, 한 명 더.
나도 믿.
조준, 조준, 앉아서.
나이스.
처치 완료.
나이스. 자리 바꿔요, 자리 바꿔.
총 먹고 자리 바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돌아서 마켓 쪽으로 스파 먹고.
미드에선 조금 달리자.
연막 투하.
아니 소리 나요 소리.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 한 마리 잡으면 궁 쓸 수 있다.
어허.
궁 써도 죽을 것 같은데. 에이, 시간이 없어서.
달려 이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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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메인 메인.
궁극기 준비 완료.
아, 쫄지 말 달려.
달려 달려.
궁 써 달려.
십 초 남았습니다.
폭설해.
달려 달려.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바로 앞에.
스파이크 확보.
죽여야 돼. 안 돼.
One shot one shot. 아우 깨비 깨비.
돼.
아, 까비.
아, 진짜 미안하다.
안 찍히나.
야, 존나 아까웠다.
공수 교대.
씨발 무승부가 어디냐. 바로 가.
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
낭만자는 가야 돼.
이 친구들 너무 경우 없이 구는데.
오딘 오딘 오딘.
나 긴장해서 체했는데 맞아 이거?
야, 나 오딘 안 할래. <laughs> 오딘 좆구진 거 같아 씨발거.
<laughs> 아니야, 이거 오딘 들어야 돼.
오딘은 여기서 제일 좋아, 총. 야, 사이트.
아 몰라, 오딘 들어. 돌린다 B로.
아직이야, 나오지마, 나오지, 나오지마, 아직이야.
야, 체임버님이.
아직 쏘지마.
아니 얘네 B로 돌린다고.
챔버, 피.
그렇게는 안 되지.
두 명 돌렸어 이미. B설중, 아 A설중, A설중 지금.
스파이크 설치.
갈게 갈게 갈게.
위치 조커. 명중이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우 깨비 깨비. 내가 봤을 때 오, 오딘이
B를 찍어주고
공수 교대.
문제인 것 같아.
상대도 오딘을 들어가지고.
그래서
오딘이 문제던가 내가 문제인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내.
어, 니가 문제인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오딘 갈지 말고 가자.
내가 존나 조용히 옆치기 갈게.
아, 오케이. 아, 근데 스판도 주고 와.
아, 스파는 주고 가야지.
스판 주고 와.
잘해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좋은 지적이었다.
연막 좀 깔아라.
없어 없어.
여기요.
예, 체임버님 체임버님.
아, 그냥 바, 야, 사이트 바꿔. 돌려, 돌려.
처리해.
Nice.
야 하나 짤 하나 짤. 천천히 천천히.
A A A 갑시다.
아우 깨비 깨비.
A가 A.
사 대 사에.
챔버 내꺼 봐, 내꺼. 캐리하는 거 보여줄게.
A 빨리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아, 씨. 아.
야 B설하자 진짜로.
야, 필요 돌려. 아이.
해주면 백만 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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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클러치 해주면 백만 원.
깨비 깨비.
어.
종이 한 장 차이.
승리.
아.
잘가 잘가 잘가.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는 거야.